머티리얼즈가 대규모 시설 투자 공시를 냈습니다. 총 규모는 9,573억이고요. 자기 자본 대비해서 3배 규모입니다. 기간은 1년 6개월 정도 잡혀 있는데 해당 시설 투자가 가시화되는 거는 1년 6개월 후인 2025년 3, 4분기쯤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존에 에코프로머티리얼즈가 계획을 잡고 있었던 거는 2023년부터 27년도까지 총 1.4조 원의 시설 투자 자금을 쓸 계획이다라고 밝혀놨었고, 이걸 조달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자금 조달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한 것을 봤는데, 첫 번째 방법으로는 신주 모집을 통해서 일부를 조달하고, 두 번째가 소규모의 금융기관 차입을 활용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가장 긍정적인 거는 회사가 매출을 발생시켜서 현금 흐름을 통해서 조달을 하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9,500억이라는 대규모 시설 투자 자금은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혼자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에코그룹사 내부적으로 이 자금 조달을 위해서 힘을 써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이를 통해 추론해 볼 수 있는 거는 조만간 현금 흐름 관련돼서 혹은 자금 조달 관련된 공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이미 받아놓은 대출들을 보면 대구은행에서 429억 원, 그리고 산업은행으로부터 200억 원, 그리고 하나은행으로부터 100억 원, 그 외에 일반 대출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으로는 9,500억을 감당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아마 회사 측에서 구체적인 어떤 계획들이나 논의들은 정기주주총회가 열리는 2024년 3월 27일 날 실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공시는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자체로도 매우 좋은 공시입니다. 아, 전구체 수요가 많구나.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 시설 투자를 감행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에코프로머티리얼즈는 내부 매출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 말은 즉슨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에코프로비엠 쪽으로 수요가 갑자기 크게 생겼거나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고객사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서 머티리얼즈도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충하는 거거나, 두 번째는 기존의 내부 매출 비중이 높았었던 머티리얼즈가 외부 매출 비중을 늘렸기 때문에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시설 확보를 하는 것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어느 방향성으로 가든 일단 긍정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거고요. 머티리얼즈는 사실상 그냥 전구체 회사입니다. 총 매출액 대비해서 90% 비중 이상이 전구체 쪽에서 나오고 있고, 다들 아시다시피 2차전지 산업 내에서 전구체는 매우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현재 전구체 생산시설은 포항시 영일만 산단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에 대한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일만 일반 산업단지 외에도 2, 3, 4가 따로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 정도로 짧게 파악만 하셔도 충분할 겁니다. 여기서부터 고객사 수요 대응이라 써 있는데 이 고객사가 어디인지 어느 기업에서 얼만큼 요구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건 다 비밀로 되어 있고요. 다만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사실은 9,500억 규모의 시설 투자를 한다는 거고, 에코프로비엠의 수요 급증 혹은 에코프로머티리얼즈의 외부 매출의 기대감, 이 두 가지 원인일 수 있는데 두 가지 원인 둘 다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다. 이 자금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에코프로머티리얼즈가 보유하고 있는 자기 자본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그룹사 내부적으로 해결할 수도 있고 외부에서 자금을 끌어올 수도 있다는 거, 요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